아, 나 이 소리가 너무 좋아.
가슴에 꽉 차는 듯한 소리. 끝.
이렇게 바로 켜고 바로 가?
지금 되게 조용하지? 시동 안 걸린 것 같지?
응.
지금 전기로만 가고 있는 거야.
진짜 군더더기.
안녕하세요. 모터리언 김송은입니다. 네, 오늘은 에코리언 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환경을 생각한 차를 타고 자연을 좀 만끽하는 그런 시간을 보냅니다. 오늘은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 게스트를 데리러 가고 있고요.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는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그 이름, 포르쉐 파나메라 4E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파나메라만 해도 정말 반갑고 막 가슴 설레는 이름인데, 게다가 포르쉐에서 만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라니 두 번 설레는 이름입니다. 제 친구는 포르쉐도 처음이고 또 이렇게 마력수가 높은 차도 처음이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처음 타보다 보니까 저보다도 좀 더 신선한 반응과 그런 소감을 좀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랑 이 차 타고 가평 가서 좀 예쁜 꽃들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네, 얼른 데리러 가죠. 늦어가지고 지금 도착. 엄청 배고프지? 오늘의 메뉴는 곤드레밥과 청국장, 잣두부. 여기가 잣이 유명하죠, 가평이. 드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것도 있네. 수육도 있네.
이것도 있어. 이거 뭐지? 전.
전도 있고, 오, 반찬이 많아요. 왜 예쁜 척 하면서 드세요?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을 먹.
잘 먹었습니다.
안 짜고 조미료가 많이 안 들어간 맛이라서 간이 안 세서 너무 좋아.
맞아, 되게 편했어, 먹기.
만족.
이거 외관 디자인 어때요?
말해 뭐해.
도자기 같지 않아? 잘 빚어놓은 도자기 같아.
너무 예뻐. 진짜 군더더기 없어.
원래 스포츠카드, 크지?
근데 진짜 크다. 이제 믿겨져.
옆에서 봐도, 옆에서 봐봐.
이제 믿겨져.
진짜 크다.
그래, 커. 이게 진짜 커.
진짜 크다.
이 초록색 캘리퍼 요것도 하이브리드 차이기 때문에 이 색깔이야.
야, 이것도 또 여기 또 이게 딱 있네.
그치, 여기 옆에도. 뒤에도. 그 외에는 뭐 다른 파나메라 모델들이랑 차이가 없습니다. 지금 이걸 고정식으로 해놨나 보다. 왜 올라와 있지? 근데 이게 원래 안으로 딱 들어가 있다가 속도가 올라가면 90km에서 이 정도까지 올라오고 더 막 200까지 가면 더 올라온다고 하더라고. 두 단계로. 하늘이 보인다.
입니다. 가볼게요.
각도가 딱딱 멈춰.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만 해도 딱 고정. 좁은 짱이지. 하고 닫을 때 소프트 클로징. 살짝만 닫아도
자기 혼자 잘 다쳤어.
그치?
문콕스 방지스. 문콕 방지스.
시동 버튼 여기 있고.
우와, 야, 이거 다 없으니까 완전 멋있다.
다 블랙이니까.
이거 없잖아. 응.
그러게 버튼들 글씨들도 안 보이니까 느낌도 새롭네. 싹 사라진 느낌.
근데 이거 버튼도 참 이쁘네요. 얘 참 내 맘에 듭니다.
예쁘죠? 엄청 버튼도 짱짱하고.
이렇게 바로 켜고 바로 가?
지금 되게 조용하지? 시동 안 걸린 것 같지?
어.
지금 전기로만 가고 있는 거야.
아니 원래 구 이렇게 구 이렇게 좀.
그러니까 이게 전기 모터로 가서 그런 게 없어.
<laughs>
그런 스트레스가 없어.
대박.
진짜 조용하지?
어.
그래서 가끔 시동 걸린지도 몰라.
오! 아, 너무 좋아. 아니 진짜 조용해.
지금 전기로만 가고 있거든? 어때?
핵 조용해. 완전 조용해. 소리 나는 게.
맞아, 배기 사운드가 완전 무슨 교향곡 같지?
어. 그랬는데 이건 아예 소리 없습니다.
소리 없는 느낌이 더 좋아? 아니면 요 느낌 어때?
나 두 개 다 좋아.
요거대로 또 짜릿하지 되게.
어. 이거는 뭔가 아기가 잘 때용.
매끄러지 아주.
아기가 자고 있어요 용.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그 입체 음향은 오빠 멋있지용.
아, 오빠 멋있지용.
<laughs>
네, 산길 주행을 <laughs> 들어왔는데 한번 느껴보죠.
네.
이 모드로 가고 있어요. 전기로만 가는 모드. 진짜 조용하죠.
엄청 부드러워. 나 엄청 좋아.
엄청 부드러워. 아, 이 엔진음 없으니까 이 조용한 느낌과 이 부드러운 승차감.
응.
이게 지금 서스펜션이 3챔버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공기방이 세 가지가 있는 거야.
응.
그 압력이 다른.
응.
그래서 이 노면에 따라서 이제 어떤 공기방으로 이 충격을 흡수할지 얘가 계속 판단을 하는 거지, 전자적으로.
응.
그래서 운전자가 이 노면의 날카로움들을 느끼지 않게 이 차가 싹 걸러주는 거야. 그 공기방 세 가지로, 세 개로.
흡수를 해주는 거네?
흡수를 해줍니다.
저희가 지금 집에서부터 제가 딱 만난 그 시점부터가 11시 한 10분 정도였으니까 지금은 2시 40분 정도예요.
네.
그러면은 한 3시간 탄 것 같아.
총?
그치? 총 여기 내가 차에 앉아있는 시간이. 근데도 지금 제가 너무 장거리로 왔다라는 생각이 하나도 안 들 정도고 지금 제 엉덩이가 지금 뽀송뽀송해요. 지금 제 아직 엉덩이가 안 눌렸어, 안 눌렸어. 나 진짜 계속 앉아있었어. 그치?
진짜 몸의 피로도가 진짜 적어요. 오, 대박.
저희는 드디어 드디어 수목원에 왔어요.
드디어 수목원 왔습니다.
오, 위에서도 보여. 진짜 좋다. 요즘 차들이 다 이래?
이런 거 되는 건 많긴 하지.
왜 끊어? 너의 이런 허당미를 보니까. 우리 김송은 기자를 보러 우리 구독자님들이 오셨는데 저만 보여주면 안 되죠?
나는 진짜 이런 정원 스타일이 너무 좋아. 뭔가 이렇게 막 인위적으로 막 이렇게 가둬두지 않은.
응.
이거 선글라스 빼고 가야 돼.
빼고 가요?
빼고 가야 돼.
예쁜 색은 이렇게 빼고 가야 돼. 진짜 이거 어떻게 담을 수 있을까? 이거는 못 담을 것 같아.
너무 예뻤다. 그치?
너무 좋았다.
아니, 손수건도 챙겨오셨어요? 나 평소에 텀블러 너한테 칭찬받으려고 되게 열심히 쓰는데.
칭찬해드립니다. <laughs>
근데 진짜 텀블러를 평소에 진짜 잘 갖고 다녀요. 그래서 카페 가도 여기에 담아달라고 하고. 아니, 어떻게 그런 생각을 다 하세요? 평소에?
너무 흔한 얘기긴 한데 저는 빨대 되게 그렇거든요. 그래가지고 내가 버린 빨대가 이 동물들에게 피해를 주는 거 보면서 오늘 수목원 보고 왔잖아.
어,
이거 볼 수 있는 것들이 다 자연들이 다 살아서 그런 거잖아.
맞아.
근데 내가 그냥 무심코 버린 것들이 그런 것들을 해칠 수도 있구나.
음.
그러면은 내 자식들이나 더 지나가면 이걸 못 봐.
저걸 못 봐.
내가 진짜 맑은 공기를 잘 마실 수 없듯이 미세먼지 때문에 나라도 진짜 내가 하루에 한 잔 마시는 그런 테이크아웃 커피를 안 마시면
음, 음, 음.
좀 그나마 1년에 한 300개는 줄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텀블러를 잘 가지고 다닌 것 같고요.
그렇지.
그래서 텀블러에 대해서도 진짜 많이 생각하고 진짜 많이 알아봤는데, 그래서 저는 이 브랜드를 강추드리는데 이 브랜드는 킥컵이라는 브랜드예요.
킥컵?
킥컵. 근데 이게 이 소재 자체가 그 아기들 이유식 만드는 그 볼 있잖아. 막 데워도 되고 막 그런 안전한 환경으로만 나오지
아, 환경오염이 안 나오는 뜨거운 거 들어가도? 오.
그래서 이거를 막 넣고 전자레인지에 데워도 되고,
아, 진짜?
그냥 끓는 물을 막 그냥 부어도 되고, 그냥 그런 거예요.
오.
그리고 이거 이런 밴드까지 색깔을 조합해서 바꿀 수 있는데 되게 색깔도 예쁘고 딱 들고 다녀요.
아.
그리고 이게 국제 규격 바리스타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사이즈에 딱딱 맞춰서 나오는 거라 스타벅스로 치면 톨 사이즈는 이거보다 조금 작고 이거는 그란데 사이즈. 벤티 사이즈 더 큰 거.
아.
자기가 자주 마시는 커피 사이즈에 따라서 딱 구매하시면 돼.
나는 평소에 편의점 가서 봉투에 넣어드릴까요 하면 아니요 괜찮아요 그러고 그냥 가방에 넣어놓은 정도로만 막 손으로 그냥 들고 오고 막 차가워도 작은 실천이긴 하지만 그렇게라도 뭔가 하려고 하거든.
근데 그 진짜 큰 실천이다. 집 앞에 편의점일 거 아니야. 근데 그러면은 그냥 손으로 이렇게 안고 와도 돼. 단지 핸드폰을 못 할 뿐.
맞아. 어.
근데 그때 핸드폰 안 해도 돼.
맞아.
그냥 이렇게 한 손으로 달랑달랑 들고 싶으니까 그런 거지.
맞아. 어때?
완전 좋지.
음악은 전체적으로 조금 건조한 느낌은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매끄럽고 막 찐덕찐덕하고 이런 느낌은 없거든요. 그런데 음색이 뭐 바뀐다든지 아니면 저음이 좀 빈다든지 뭐 중음이 아쉽다든지 고음이 너무 깨진다 막 이렇게 아프다든지 막 이런 느낌은 없어서 전체적으로는 너무 조화로운데 약간 더 매끄러웠으면 좋겠다.
조화롭다.
찐덕찐덕했으면 좋겠다. 조금 더 윤기가 촥.
그럼 그런 노래를 틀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네, 약간 볼보는 그렇거든요. 볼보 BMW 오디오는 그거 가능하거든요.
그건 뭐가 들어있어?
B&W라는 오디오 브랜드가 들어가 있어요. 오디오 어땠어요?
아니, 제가 너무 힘들게 일을 했어요.
네. 힘든 하루를 끝나고.
너무 힘들고 막 지쳤어요. 집에 가야 돼요. 좀 피곤해요. 집에 가는데 조금 먼 길이야. 근데 나를 믿어주고 내 말 잘 들어주고 듬직하고 안전하고 그리고 막 웅 소리 내주고 나한테만 들리는 웅 소리 밖에는 안 나지만 배려가 심이 깊은 그런 만족감을 주는 너무나 예쁜. 이러면서 차를 타고 노래를 틀었어. 근데 또 내가 좋아하는 노래야. 크게 틀어도 귀에 쨍쨍거리지 않으며.
맞아, 맞아.
그치? 너무 괜찮아. 적당하잖아, 딱. 진짜 끝났다.
약간 담백한 느낌이 진짜 있긴 한데 뭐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너무 좋고 하니까 그냥 음악을 딱 트는 순간 음악에 이렇게 귀 기울이게 되는 것 같아.
응.
이게 빠져들게 돼.
응.
감상하게 돼.
응. 그러니까 얼마나 만족스럽겠어. 나 진짜. 어떡해. 나 음악 왜 들려줬어?
사셔야겠다 진짜. 양소망 씨.
드림카입니다. 나 지금, 제발 나에게 와줘. <laughs> 제발 언제 올 거야?
그래, 너가 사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아.
<laughs> 언제 올 거야?
학여울역 양재
내가?
어,
IC 방면
우리 친구들 사이에서?
어, 어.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
너 먼저 사고 나 좀 많이 태워줘.
보행자
또 없어?
끝. 저는 이 브레이크의 정확하면서도 부드러운 이 감각이 도심에서 멈췄다 섰다를 반복하는 이런 구간에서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
응, 안 피곤해.
안 피곤해요. 멈출 때마다.
진짜 안 피곤해.
부드럽게 스르륵 확 스르륵 이렇게 <laughs> 멈춰주는
300m 앞 학여울역 양재 IC 방면 고가도로로
응.
느낌.
진입하세요.
그리고 뭔가 가볍게 막 팔, 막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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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묵직하게.
음, 음,
진짜 안정감이라는 이 단어가 이 차이가 너무 잘 맞는 것 같아. 그치?
맞아, 맞아.
아, 나 이 소리가 너무 좋아.
가슴에 꽉 차는 듯한 소리.
뭔가 운전하는, 나 지금 운전한다.
음,
뭔가 운전이 일로 느껴지는 게 아니라 그냥 뭔가 재밌는 놀이 같은 거?
음.
아, 나 이 소리가 너무 좋아.
가슴에 꽉 차는 듯한 소리. 끝.